누가 했나? 누가 했어? 나 고마워. 좋은 말만 많이 했네. 우리 학생들은 특히 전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그 집에 가면 엄마 아버지 엄마, 엄마 아버지가 시켜. 얘 진짜 가 선생님 건강을 현지를 써 드리려고 해요. 이거를 하려면 홍보지를 붙여야 하는데 뭐, 엘리베이터에 붙여야 하는데 붙여도 될까요? 네. <laughs> 어? 아, <갑니다. 웃음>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와! 네. 와 디EP, 네. 왔어요? 여기도요. 네, 형 선생님. 네. 저희 어디 가고 있나요, 지금? <laughs> <laughs> 네, 저희 지금 생활 복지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그래, 어, 시, 네. 사진 좀 보여 주세요. 네. 저희가 이렇게 예쁘게 아이들이 되게 예쁘게 만들었는데요. 지금 함께 네, 붙라고 가보겠습니다! 와아아 어린애들도 붙일 수있게 약간 데려 오, 마음이 아주 어, 그럼 배려하좋아요어린이도 붙일 수 있게 아 진짜 빨라, 아주 효연 우리 뭐하고 있어, 지금? <laughs> 우리 지금 뭐하고 있나요? 어을까이 <laughs> 어때? 해야지. 아, 찍어줄게 엘리베이터 을 음. 같은 요 엘리베이터에 거까요 어, 어그 네. 감사합니다 아, 와 너무 착하다 <laughs> 서로 좋아져서 조금 삐져얻졌다 오, 완전 일체 됐다, 이거

경비 아저씨한테 감사한하고 했잖아요. 경비 아저씨한테 감사한다고 했지. 응. 어? 아 얼마나 기뻐하실지 궁금해. 아? 아린이 뭐라고요? 얼마나 기뻐하실지 궁금해. 오, 경비 아저씨가 얼마나 기뻐하실지 궁금해. 아린이 되게 착하다. 안녕하세요. 반주였어요. 네, 잠깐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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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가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잠깐만 아! 응, 귀여워! 그니까, 응. 온기 좀! 응. 응. 엘리베이터에 붙여놨는데, 사람들이 다써주신 거잖아, 그렇지?

저는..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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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나아 아, 몰라요, 패스.